서울 시내의 한 대강당에서 열린 기업 문화 행사의 마지막 순서로 무대에 오른 이름은 김다현이었습니다. 발표 자료에는 신예 보컬 스페셜 라이브라는 단 두 줄의 소개만 적혀 있었고 화려한 경력이나 대형 스포일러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첫 음이 울리는 순간 공간을 지배한 것은 조명이 아니라 그녀의 숨이었습니다. 무대 연출은 철저히 절제되어 피아노는 최대한 낮게 깔리고 마이크 리버브는 거의 제거되었으며 카메라는 줌을 하지 않는 정면 원샷 육 초 고정의 짧은 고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짧은 고집은 소녀의 울림을 통째로 드러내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녀는 유려한 테크닉을 뽐내는 대신 한 글자 한 호흡으로 말을 건네듯 노래했고 객석의 관객들은 저마다 숨을 고르며 그 말의 속도에 맞춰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예상 밖의 장면이 조용히 포착되었습니다. 맨 앞 주요 인사석에 앉아 평생 결단을 앞세워 살아온 삼성의 수장이 고개를 살짝 숙여 눈가를 훔치는 모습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그는 잠깐 제 안에 오래된 문이 열렸습니다 라고 짧게 말했습니다. 그날 밤 김다현의 음악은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산업계의 질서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김다현의 등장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연습실 복도 끝 작고 낡은 업라이트 피아노 앞에서 시작된 느리고 반복적인 훈련의 결과였습니다. 회사는 원래 데뷔를 더 미루려 했습니다. 키와 체력, 학교 생활 등 여러 조합표가 대기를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여름 쇼케이스에서 모든 계획이 급작스럽게 틀어졌습니다. 그녀가 꺼내든 곡은 모두가 아는 고전 발라드였고 편곡도 무대 장치도 특별할 것 없던 그 곡을 소녀는 완전히 다른 언어로 말해버렸습니다. 억지로 끌어올린 과장된 감정이 아니라 오랜 시간 들여다본 기억처럼 담담하게 노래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더 이상 김다현을 나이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에게 그는 신인이었지만 더 많은 대중에게 그는 목소리 그 자체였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최초로 공개된 데뷔곡의 제목은 나는 꽃이다였습니다. 이름처럼 곡의 구조는 단순했습니다. 전통 멜로디를 연상시키는 선율선 위에 현대적인 리듬이 살짝 얹어진 형태였습니다. 스케일은 소박했지만 가사는 깊었습니다. 바람이 새어도 꺾이지 않는다는 선언을 어린 목소리로 쉽게 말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그러나 또렷하게 새겨 넣었습니다. 편곡자는 악기를 줄이는 쪽을 선택했고 스트링 수를 욕심내지 않고 호흡 사이에 빈 공간 여백을 남겼습니다. 그 여백이 소녀의 절제된 말투와 잘 맞물렸고 그래서 듣는 사람들은 화려한 장식 대신 말의 결을 듣게 되었습니다. 동요처럼 쉽게 들리지만 어른의 마음을 건드리는 이상한 무게, 이것이 흔히 세대 공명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촉감이었습니다. 현장 모니터링을 맡은 엔지니어는 게임을 올리지 않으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더 크게 더 길게가 아니라 더 가까이 더 선명하게가 목표였다는 뜻입니다. 음악 감독은 리허설 내내 그냥 숨을 잡게 냅둬요 라는 말을 방송 후에도 반복하며 본질적인 접근을 강조했습니다. 홍보팀은 오히려 일을 덜 했습니다. 과장된 수식 없이 삼십 초짜리 원테이크 직캠 하나만 올렸는데 다음 날 오전 출근길에 모든 플랫폼의 피드가 그 장면으로 채워졌습니다. 영상의 제목은 간단했습니다. 첫음 끝은 더 단순했습니다. 설명 필요 없음. 듣는 내내 이상하게 가슴이 쿵쾅거린다. 가사를 모르는 외국인인데 왜 울고 있지와 같은 반응들이 쏟아졌고 자막이 없어도 감정은 국경을 넘어 번역되었습니다. 발매 하루 만에 주요 플랫폼 톱십에 동시에 진입했고 아이돌 중심의 주류 차트에 전통 가락의 뉘앙스를 가진 신곡이 줄 세워진 것은 오래간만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흥미로운 변화는 데이터 밖에서 일어났습니다. 가족 단톡방에서 노래 링크가 공유되고 저녁 식탁에서 그 노래의 첫 구절을 흥얼거리는 장면이 늘었습니다. 육십 대는 옛 노래 같으면서 새롭다고 했고 이십 대는 이 질감 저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서로 다른 세대가 같은 이유로 좋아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하나는 가락 때문에 하나는 텍스처 때문에 공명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같은 노래로 세대 간의 대화를 시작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김다현의 음악이 열어젖힌 것은 단순히 한 개인의 커리어만이 아니었습니다. 기업의 문화 전략 역시 움직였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주체는 이 여운을 일회성 감동으로 소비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어린 창작자들을 지원하겠다는 기금이 플라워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목표는 두 가지였습니다. 전통 음악의 문법을 현재의 감각으로 풀어내는 실험에 투자하고 그 결과물을 세대와 국경을 넘는 플랫폼으로 연결시키는 일이었습니다. 그 어떤 거창한 로고나 대책 자료보다 설득력 있었던 것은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우리는 음악을 후원하지 않고 음악이 가진 관계를 확장합니다. 바로 앞에서 한 소녀의 목소리가 그 가능성을 실제로 보여줬기 때문에 이 말은 그날 밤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김다현이라는 인물의 설정감 역시 흥미롭습니다. 그녀는 아직 중학생이고 주 삼 회 학원을 다니며 시험 기간에는 연습 시간을 줄이는 평범한 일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본인의 곡 가사 편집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여기서는 울지 않는다보다 휘지 않는다가 제 마음이에요 라는 문장으로 데뷔 준비 과정에서 실제로 가사를 수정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말의 질감을 따지는 이러한 태도는 흔치 않습니다. 이는 누가 가르쳐준 기술이 아니라 스스로를 깊이 들여다보며 만든 습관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김다현은 말을 많이 하지 않지만 한마디를 오래 고민하고 무대에서는 그 고민의 길이를 음으로 바꿉니다. 보는 사람들은 그 길이를 진정성이라고 부릅니다. 다음 행보도 이미 절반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첫 미니 앨범은 데뷔곡의 세계관을 확장하는 방식으로 기획되었습니다. 타이틀 후보는 두 개인데 하나는 소녀와 나무를 모티프로 한 중속 발라드이고 다른 하나는 템포를 살짝 올린 컨트리 트로트입니다. 전자는 목소리의 결을 전면으로 내세우고 후자는 리듬 안에서 언어의 타이밍을 시험합니다. 피처링 협업 역시 진행 중인데 포인트는 거장의 이름값이 아닙니다. 서로의 공백을 나눌 수 있는 상대인가. 뻥 뚫린 상고음과 미세한 도입부가 만나 서로를 침범하지 않는가. 이 질문에 yes가 나와야만 녹음 부스의 레코드 버튼이 눌립니다. 어린 가수에게 불필요한 무게를 올리지 않겠다는 원칙이 여기서도 드러납니다.
물론 너무 빨리 뜬 것 아니냐, 기업 행사 효과 아니냐는 의심의 목소리도 따라다닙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녹음된 생목 트랙이 모든 답을 제시합니다. 오토튠 없이 숨이 그대로 남은 라이브 파일을 듣고도 같은 말을 할 수 있다면 논쟁의 여지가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악 앞에서 결국 침묵합니다. 이번 시즌 여러 방송국과 기획사가 김다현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위기에 예능은 큰 소리를 찾지만 시대가 기억하는 장면은 깊은 소리에 묶여있고 김다현의 무기는 바로 후자입니다. 화려한 무대 장치가 필요 없는 한 스탠드 마이크만 있으면 되는 종류의 울림입니다. 짧은 영상이 지배하는 시대지만 김다현의 등장으로 인해 롱폼이 부활했습니다. 직캠 삼십 초가 호기심을 열고 라이브 풀 버전 사 분이 감정을 완성하는 방식입니다. 브랜드는 로고를 줄이고 가수의 리허설과 인터뷰 클립을 앞세워 광고 같지 않은 광고 억지 같지 않은 협찬을 진행합니다. 머무는 소비가 생태계를 건강하게 만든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연업계는 소극장 회차를 늘리고 사운드 체크 공개 티켓을 테스트합니다. 관객은 최종 버전보다 과정을 공유하는 데서 더 큰 애착을 느낍니다. 그렇게 숫자 너머의 파급이 시작됩니다. 김다현을 현대판 디바라 부르는 목소리도 많지만 그녀의 강점은 디바의 전형을 재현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과시보다 절제, 기교보다 문장 속도보다 타이밍을 중시합니다. 어떤 날은 끄음을 길게 끌지 않고 툭 내려놓고 어떤 날은 후렴 앞에 반 박자를 쉬어 충격을 만들어냅니다. 그 작은 선택들이 누적되어 하나의 인격처럼 들립니다. 우리는 그 인격과 대화합니다. 그래서 울다가도 웃고 웃다가도 갑자기 입을 다물게 됩니다. 노래가 감정을 명령하지 않기 때문에 감정은 스스로 움직이고 그 방식이 가장 오래 지속됩니다. 한 소녀가 자신의 속도로 자신의 목소리로 자신의 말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우리 각자의 오래된 문을 가만히 두드렸습니다. 누군가는 그 문을 열었고 누군가는 아직 손잡이를 만지작거립니다. 괜찮습니다. 음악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오늘은 한 송이 꽃이 피는 소리를 들었고 내일은 그 꽃이 드리운 그늘에서 잠시 쉬면 됩니다. 중요한 건 이미 기억이 생겼다는 사실입니다. 그날 그 소리 언젠가 라디오에서 우연히 흘러나와도 같은 곳이 저릿해질 그 소리. 김다현은 아직 교복을 입고 등굣길에 서지만 무대 위에서는 한 시대를 대표할 준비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끝내고 있습니다. 이 겨울 우리는 과장을 덜고 본질을 더한 목소리를 만났고 아마 오래도록 잊지 못할 것입니다. 김다현은 아직 교복을 입고 등굣길에 서지만 무대 위에서는 이미 한 시대를 대표할 준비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끝내고 있습니다. 이 겨울 우리는 과장을 덜고 본질을 더한 목소리를 만났고 아마 오래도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서울의 한 대강당 기업 문화 행사의 마지막 순서로 무대에 오른 김다현의 등장은 화려함보다는 조용함이 공간을 지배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발표 자료에는 신의 보컬 스페셜 라이브라는 단 두 줄의 소개만 적혀 있었고 대형 스포일러나 과도한 경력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첫 음이 울리는 순간 조명이나 무대 장치 대신 그저 숨소리가 공간을 장악했습니다. 피아노는 최대한 낮은 음역에서 깔렸고 마이크의 리버브 잔향 효과는 거의 제거되었으며 카메라는 클로즈업 줌을 자제하고 정면 원샷을 육 초 동안 고정시키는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 짧지만 긴 고집이 어린 소녀의 울림을 통째로 드러내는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그녀는 유려한 테크닉을 뽐내는 대신 한 글자 한 호흡으로 관객에게 말을 건네듯 노래했고 객석은 저마다 숨을 고르며 그 말의 속도에 맞춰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예상 밖의 장면이 조용히 포착되었는데 맨 앞줄 주요 인사석에 앉아 평생 결단을 앞세워 살아온 대기업의 수장이 고개를 살짝 숙여 눈가를 훔치는 모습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그는 짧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잠깐 제 안에 오래된 문이 열렸습니다라는 그의 한마디는 그날 밤 음악이 조용한 방식으로 질서를 바꾸기 시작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등장은 결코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연습실 복도 끝 작고 낡은 업라이트 피아노 앞에서 시작된 느린 훈련의 결과였으며 회사는 원래 데뷔를 더 미루려 했지만 키와 체력, 학교 생활 등 여러 조건표가 대기를 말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어느 여름 쇼케이스에서 모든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그녀가 꺼내든 곡은 모두가 아는 고전 발라드였고 편곡도 무대 장치도 특별할 것 없던 그 곡을 소녀는 완전히 다른 언어로 말해버렸습니다. 억지로 끌어올린 감정이 아니라 오래 들여다본 기억처럼 담담하게 그녀의 노래는 관객의 마음속에 새겨졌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더 이상 김다현을 나이로 부르지 않았고 누군가에게는 신인이었지만 더 많은 이들에게 그는 목소리 그 자체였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공개된 데뷔 곡의 제목은 나는 꽃이다였습니다. 이름처럼 곡의 구조는 단순하며 전통 멜로디를 연상시키는 선율선 위에 현대 리듬이 살짝 얹어 있습니다. 스케일은 소박하지만 가사는 깊고 집요합니다. 바람이 새어도 꺾이지 않는다는 선언을 어린 목소리로 쉽게 말하지 않고 조심스레 그러나 또렷하게 새겨넣습니다. 편곡자는 악기를 최대한 줄이는 쪽을 선택했고 스트링 수를 욕심내지 않고 호흡 사이에 빈 공간 여백을 남겼습니다. 그 여백은 소녀의 담담한 말투와 잘 맞물려 듣는 이들은 화려한 장식 대신 말의 결을 듣게 됩니다. 동요처럼 쉽지만 어른의 마음을 건드리는 이상한 무게, 이것이 바로 흔히 세대 공명이라고 부르는 그 촉감이 여기서 생긴 이유입니다. 현장 모니터링을 맡은 엔지니어는 일부러 gain을 올리지 않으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더 크게 더 길게가 아니라 더 가까이 더 선명하게가 목표였다는 뜻이며 음악감독은 리허설 내내 했던 말을 방송 후에도 반복했습니다. 그냥 숨을 잡게 내버려 두어요. 홍보팀은 오히려 일을 덜 했습니다. 과장된 수식 없이 삼십 초짜리 원테이크 직캠 하나만 올렸는데 다음 날 오전 출근길에 모든 플랫폼의 피드가 그 장면으로 채워졌습니다. 제목은 간단하게 첫 음이었고 끝은 더 단순하게 설명 필요 없음이었습니다. 듣는 내내 이상하게 가슴이 쿵쾅거린다는 반응과 가사를 모르는 외국인도 왜 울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댓글이 이어지며 자막이 없어도 감정은 번역되었습니다. 발매 하루 만에 주요 플랫폼 톱십에 동시에 진입했고 아이돌 중심의 주류 차트에 전통 가락의 뉘앙스를 가진 신곡이 줄 세워진 것은 오래간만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흥미로운 변화는 데이터 밖에서 포착되었습니다. 가족 단톡방에서 노래 링크가 오고 저녁 식탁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후렴구 첫 구절을 흥얼거리는 장면이 늘었습니다. 육십 대는 옛 노래 같으면서도 새롭다고 했고 이십 대는 이 질감 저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서로 다른 세대가 같은 이유로 좋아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하나는 가락 때문에 하나는 노래의 텍스처 질감 때문에 감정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건 같은 노래로 대화를 시작했다는 사실이며 김다현이 열어젖힌 것은 개인의 커리어만이 아니었습니다. 기업의 문화 전략 역시 움직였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주체는 이 여운을 일회성 감동으로 소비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어린 창작자들을 지원하겠다는 기금이 발표되었고 이름은 플라워 프로젝트였습니다. 목표는 두 가지로 전통 음악의 문법을 현재의 감각으로 풀어내는 실험에 투자하고 그 결과물을 세대와 국경을 넘는 플랫폼으로 연결시키는 일이었습니다. 로고나 대책 자료보다 설득력 있었던 것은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우리는 음악을 후원하지 않고 음악이 가진 관계를 확장합니다라는 거창하게 들릴 법한 말이 그날 밤만큼은 모두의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앞에서 한 목소리가 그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김다현이라는 인물의 설정감 역시 흥미롭습니다. 그는 아직 중학생이고 주 삼 회 학원을 다니며 시험 기간에는 연습 시간을 줄이는 평범한 학생입니다. 그러면서도 본인 곡의 가사 편집에는 적극적입니다. 여기서는 울지 않는다보다 휘지 않는다가 제 마음이에요라는 문장은 데뷔 준비 과정에서 실제로 그녀의 의견으로 바뀐 문장입니다.
어린 나이에 말의 질감을 따지는 태도는 흔치 않으며 이것은 누가 가르쳐준 기술이 아니라 스스로를 깊이 들여다보며 만든 습관에 가깝습니다. 그래서인지 김다현은 말을 많이 하지 않지만 한마디를 오래 고민하고 무대에서는 그 고민의 길이를 음으로 바꿉니다. 보는 사람은 그 길이를 진정성이라고 부릅니다. 다음 행보도 이미 절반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미니 앨범은 데뷔곡의 세계관을 확장하는 방식으로 기획되었으며 타이틀 후보는 두 개로 하나는 소녀와 나무를 모티프로 한 중속 발라드이고 다른 하나는 템포를 살짝 올린 컨트리 트로트입니다. 전자는 목소리의 결을 전면으로 내세우고 후자는 리듬 안에서 언어의 타이밍을 시험할 계획입니다. 피처링 협업도 진행 중인데 포인트는 거장의 이름값이 아니라 서로의 공백을 나눌 수 있는 상대인가. 뻥 뚫린 상고음과 미세한 도입부가 만나 서로를 침범하지 않는가. 이 질문에 yes가 나와야 녹음 부스의 레코드 버튼이 눌립니다. 어린 가수에게 불필요한 무게를 올리지 않겠다는 원칙이 여기서도 확고하게 드러납니다. 물론 너무 빨리 뜬 것 아니냐, 기업 행사 효과 아니냐는 의심은 따라다닙니다. 하지만 반응은 간단합니다. 현장에서 녹음된 생목 트랙이 모든 답이며 오토튠 없이 숨소리가 그대로 남은 파일을 듣고도 같은 말을 할 수 있다면 논쟁의 여지가 있지만 대부분은 음악 앞에서 침묵합니다. 이번 시즌 여러 방송과 기획사가 김다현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이유도 바로 이 본질적인 울림 때문입니다. 위기의 예능은 큰 소리를 찾지만 시대가 기억하는 장면은 깊은 소리에 묶여 있으며 김다현의 무기는 후자의 깊은 울림입니다. 화려한 무대가 필요 없는 한 스탠드 마이크만 있으면 되는 종류의 울림. 짧은 영상이 지배하는 시대지만 이번만큼은 롱폼이 부활했습니다. 직캠 삼십 초가 호기심을 열고 라이브 풀 버전 사 분이 감정을 완성하는 방식입니다. 브랜드는 로고를 줄이고 가수의 리허설과 인터뷰 클립을 앞세웁니다. 광고 같지 않은 광고 억지 같지 않은 협찬 머무는 소비가 생태계를 건강하게 만든다는 것을 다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연 업계는 소극장 회차를 늘리고 사운드 체크 공개 티켓을 테스트합니다. 관객은 최종 버전보다 과정을 공유하는 것에 더 큰 애착을 느낍니다. 그렇게 숫자 너머의 파급력이 시작됩니다. 김다현을 현대판 디바라 부르는 목소리도 많지만 그의 강점은 디바의 전형을 재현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로 과시보다 절제, 기교보다 문장 속도보다 타이밍을 중시합니다.
어떤 날은 끄듬을 길게 끌지 않고 툭 내려놓고 어떤 날은 후렴 앞에 반 박자를 쉬어 충격을 만듭니다. 그 작은 선택들이 누적되어 하나의 인격처럼 들립니다. 우리는 그 인격과 대화합니다. 그래서 울다가도 웃고 웃다가도 갑자기 입을 다물게 됩니다. 노래가 감정을 명령하지 않기 때문에 감정은 스스로 움직이고 그것이 가장 오래가는 방식입니다. 한 소녀가 자신의 속도로, 자신의 목소리로 자신의 말을 찾았고 그 말이 우리 각자의 오래된 문을 가만히 두드렸습니다. 누군가는 그 문을 열었고 누군가는 아직 손잡이를 만지작거립니다. 괜찮습니다. 음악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오늘은 한 송이 꽃이 피는 소리를 들었고 내일은 그 꽃이 드리운 그늘에서 잠시 쉬면 됩니다. 중요한 건 이미 기억이 생겼다는 사실입니다. 그날 그 소리 언젠가 라디오에서 우연히 흘러나와도 같은 곳이 저릿해질 그 소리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새겨졌습니다.